안녕하세요. 금리단길 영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구미역 뒤 원평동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도시재생사업 금리단길 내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 매물은 구미역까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 약 34평, 건평 39평으로 1층 방 3개와 욕실 1개, 2층은 방 2개, 욕실 1개입니다. 남향으로 해가 잘 드는 오늘의 주택 매물은 인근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이면서 일부 수리 후 실거주 또는 투자용으로도 좋은 매물입니다. 1층 내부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도배 장판 정도로만 해도 깨끗하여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거실에서 작은 방으로 가는 곳이며 그리고 욕실입니다. 금리단길 1억대 주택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는 영웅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건축토지, 상가주택, 투자용 상가까지 많은 매물 보유 중입니다. 감사합니다.